국산 6등급 1000m 경주 서울의 1경주 시작했습니다. 한가운데 6번 골든라인이 출발대를 가장 빠르게 나섰습니다. 바깥쪽에서 거리차 좁힌 채로 8번 미라클 한강이 안쪽 6번 골든라인보다 앞서면서 선두 자리 뺏어냈습니다. 8번 미라클 한강과 6번 골든라인, 그 뒤를 쫓는 3위부터 5위까지 외곽에 11번 모닝골드, 안쪽 4번 오래다 함께, 그리고 2번 나이스타임까지 세 마리가 3위부터 5위까지 따르면서 선두인 8번 미라클 한강을 뒤따르고 있습니다. 선두 지킨 채로 8번 미라클 한강이 4코너를 먼저 빠져나와 이제 직선주로를 바라보기 시작합니다. 선두 지키고 있는 8번 미라클 한강, 바깥쪽에 2번 나이스타임과 4번 오래다 함께가 안쪽에 있는 8번 미라클 한강을 압박하기 시작합니다. 바깥쪽 4번 오래다 함께와 2번 나이스타임이 8번 미라클 한강을 넘어선 채 바깥쪽 선두로 올라섭니다. 한가운데 선두는 2번 나이스타임입니다. 여기에 가세하는 4번 오래다 함께, 안쪽 2번 나이스타임이 선두를 지킬 수 있을지, 2번 나이스타임과 4번 오래다 함께 두 마리 거리차 벌어지기 시작합니다. 선두 지킵니다. 2번 나이스타임, 2번 4번 두 마리가 앞섰고 8번 미라클 한강이 3위였습니다. 국산 6등급 1200m 경주 서울의 2경주 시작했습니다. 5번 다산명품이 출발이 홀로 뒤처졌고 초반 안쪽 선두 4번 위너제린, 그리고 바깥쪽 10번 코스모런까지 두 마리가 빠르게 앞서 나가면서 선두와 2위 자리로 올라섭니다. 7번 테스타블루와 함께 외곽에 9번 문학센트럴 4위, 그 뒤를 8번 청파의 꿈과 안쪽 3번 당찬랑보, 그리고 1번 미스터스타까지 이렇게 6마리가 앞서 있습니다. 선두 3, 4마신차 앞서는 10번 코스모런입니다. 안쪽 다시 거리차 좁혀나가는 4번 위너제린, 두 마리 거리차 2마신차로 좁혀졌습니다. 바깥쪽 9번 문학센트럴, 그리고 7번 테스타블루까지 4마리가 함께 뭉쳐있고 그 뒤를 8번 청파의 꿈과 1번 미스터스타까지 가세하면서 6마리가 4코너를 돌아서 이제 직선주로를 향하기 시작합니다. 4번 위너제린, 바깥쪽 10번 코스모런과 함께 외곽에 9번 문학센트럴까지 3마리가 앞서 있습니다. 선두 지키고 있는 10번 코스모런, 안쪽에서는 4번 위너제린이 뒤쪽으로 쳐지면서 바깥쪽에 9번 문학센트럴, 안쪽 4번 위너제린이 3위 자리 지키고 있습니다. 선두는 10번 코스모런입니다. 선두 지키는 10번 코스모런, 그 2위권 자리가 치열합니다. 9번 문학센트럴과 4번 위너제린, 선두 10번 코스모런이 바깥쪽 선두, 안쪽에서는 두 마리 4번 11번 두 마리가 2, 3위였습니다.
렛츠런파크 서울 3경주 출발했습니다. 국내산 6등급 말들의 1200m 승부. 안쪽에 1번 대승가온과 바깥쪽에 11번 클래스희망 후미권으로 자리하는 사이 한가운데서 6번 원평리스트와 7번 세상앞으로가 좋은 움직임을 보여주면서 앞선을 장악하기 시작합니다. 8번 해랑여왕도 앞선에 가세하고 있습니다. 선두는 7번 세상앞으로, 오수철 기수와 함께하는 7번 세상앞으로 가장 앞선 채로 3코너 안쪽 선점했고 바깥쪽에서는 박현우 기수와 함께하는 8번 해랑여왕이 2위로, 7번 8번 두 마리 반마신 이내의 접전, 그 뒤를 안쪽에서 6번 원평리스트, 바깥쪽에서 9번 슛업 스파크가 따르고 있고 그 뒤를 4번 테스타루비가 추격합니다. 선두는 7번 세상 앞으로가 유지하면서 4코너를 돌고 있습니다. 바깥쪽에서 두 마리 6번 원평리스트와 8번 해랑여왕 추격하고 안쪽에서 9번 슛업 스파크도 만만찮은 걸음 보여주고 있습니다. 결승 직선주로입니다. 선두는 7번 세상 앞으로, 바깥쪽에서 힘을 내는 6번 원평리스트와 9번 슛업 스파크입니다. 7번, 6번, 9번 세 마리 앞선 가운데 안쪽을 노리는 3번 라온점프, 바깥쪽에서는 11번 클래스 희망입니다. 선두는 아직까지 7번 세상 앞으로, 오수철 기수 함께하는 7번 세상 앞으로가 유지하는 가운데 바깥쪽에서는 김동수 기수와 맞추는 6번 원평리스트입니다. 선두 7번 세상 앞으로입니다. 7번 세상 앞으로 가장 앞서 있고 6번 원평리스트 2위로 7번 세상 앞으로, 6번 원평리스트, 3번 라온점프였습니다. 게이트 열렸습니다. 렛츠런파크 서울 4경주 1300m 국내산 6등급 말들의 승부. 4번 담쟁이 하루고 출발 좋았습니다. 6번 호명에이스, 9번 맥켈란, 10번 강철여걸까지 선두그룹을 형성하는 가운데 11번 벨비티가 5위권에서 서서히 안쪽으로 자리하고 있습니다. 선두는 6번 호명에이스, 바깥쪽에 9번 맥켈란, 6번, 9번 두 마리 앞서 있고 안쪽에서 4번 담쟁이 하루고 바깥쪽에서 10번 강철여걸이 3, 4위권 접전, 그 뒤를 11번 벨비티와 8번 포에이스가 따르면서 3코너 돌고 있습니다. 선두는 6번 호명에이스가 유지합니다. 바깥쪽 변함없이 9번 맥켈란이 2위 자리 지켜가는 가운데 안쪽에서는 4번 담쟁이 하루고가 3위권에서 10번 강철여걸, 8번 포에이스, 그리고 순위를 끌어올리는 바깥쪽 5번 마구마까지 3, 4위권이 치열하게 전개되고 있습니다. 선두는 6번 호명에이스가 계속해서 유지하면서 4코너를 돌아 결승선 향하는 직선주로로 진입합니다. 6번 호명에이스의 안쪽을 노리는 4번 담쟁이 하루고 바깥쪽에서는 11번 벨비티와 9번 맥켈란, 10번 강철여걸들이 따라붙고 있습니다. 선두는 6번 호명에이스입니다. 조제로 기수와 함께하는 6번 호명에이스, 안쪽을 노리는 4번 담쟁이 하루고 바깥쪽에서는 10번 강철여걸과 8번 포에이스 치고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9번 맥켈란까지 근소하게 앞서 나오는 9번 맥켈란, 안쪽을 노리는 11번 벨비티입니다. 9번, 11번 선두 9번 맥켈란, 안쪽에서는 11번, 바깥쪽에서 8번 포에이스, 9번 맥켈란, 8번 포에이스, 11번 벨비티 등이 앞서면서 결승선 통과했습니다.
1400m 국산 6등급 서울의 오경주 출발했습니다. 5번 최강나이스의 출발이 크게 뒤처졌고 2번 크리솔스마일과 6번 콜리타스도 하위 그룹에 뒤처집니다. 3번 트레비트가 먼저 앞서 나오면서 반마시차 앞서고 바깥쪽에는 8번 퍼플 신화, 7번 제축 1호, 안쪽에는 4번 라스트 피치까지 선두그룹 가세하고 5위로 따라가는 1번 금아스테디입니다. 선두는 3번 트레비트와 김하현 기수, 그러나 바깥쪽 팽팽하게 목차까지 좁혀나오는 7번 제축 1호와 조제로 기수입니다. 바깥쪽에는 8번 퍼플 신화와 안토니오 기수, 4번 라스트 피치와 조인권 기수, 안쪽에는 1번 금아스테디와 이동진 기수, 6마리의 말들 한대 뭉쳐있고 10번 버터케이가 그 뒷선 7위로 바짝 따라붙습니다. 안쪽에는 9번 세터데이가 자리하는 가운데 중하위권을 이끄는 말은 5번 최강나이스와 11번 하트 시그널입니다. 선두는 3번 트레비트가 계속해서 이끌면서 이제 3코너를 빠져나와 4코너 3번 트레비트와 7번 제추기로 두 마리가 여전히 앞서 있고 안쪽 1번 금마스테디와 4번 라스트피치, 8번 퍼플 신화와 뒷선에는 10번 버터케이까지 모습 보이는 가운데 직선주로에서도 3번 트레비트가 아직까지 선두 지킵니다만 안쪽을 파고드는 1번 금마스테디와 이동진 기수가 안쪽에서 팽팽하게 맞섭니다. 바깥쪽에는 9번 세터데이와 신영철 기수까지 가세하는 가운데 3번 트레비트를 안쪽에서 넘어서는 1번 금마스테디입니다. 1번 금마스테디와 9번 세터데이 두 마리가 앞서기 시작합니다. 안쪽에 1번 금마스테디냐 바깥쪽에 9번 세터데이냐 두 마리 팽팽한 가운데 9번 세터데이와 신영철 기수가 역전에 성공합니다. 9번 1번 두 마리가 앞서 있고 종반 3위권 다툼에는 10번 버터케이. 1300m 국산 5등급 서울의 6경주 출발했습니다. 4번 KN 골든킹이 안쪽에서 좋은 움직임을 보이면서 먼저 반마신차 1마신차 달아납니다. 5번 금빛 천하가 2위로 7번 송암 드래곤이 3위로 바깥쪽에서 이때 외곽의 9번 정상럭키가 2위까지 도약하고 있습니다. 4번 KN 골든킹과의 격차를 빠르게 좁혀내는 9번 정상럭키입니다. 4번 9번 두 마리가 경주 이끌고 있고 안쪽 5번 금빛 천하와 6번 피어리스, 바깥쪽에는 8번 큐피드 챔프가 5위권 형성하고 있습니다. 중위권에는 2번 터프 여제와 11번 원평버드가 달리는 가운데 4번 KN 골든킹이 경주 빠르게 이끕니다. 최범현 기수와 4번 KN 골든킹 단독 선두 1과 2분의 1마신차 벌려내고 9번 정상럭키와 정정희 기수가 2위로 6번 피어리스와 5번 금빛천하가 3, 4위로 8번 큐피드 챔프와 11번 원평버드가 뒷선을 달리는 가운데 4번 KN 골든킹이 이제 먼저 직선주로 접어들었습니다. 4번 KN 골든킹 아직까지 여유 있는 단독 선두 4마신 5마신차 벌려내고 있습니다. 안쪽에 단독 선두 4번 KN 골든킹과 2위권 다툼에는 6번 피어리스와 장수열 기수가 종반 2위까지 올라섰고 뒷선에 5번 금빛천하와 송재철 기수가 추격하고 있습니다. 4번 KN 골든킹은 적수가 없는 단독 선두 여유가 있습니다. 이제 남은 거리 50m 지점에서 4번 KN 골든킹은 여유 있는 단독 선두 최범현 기수와 함께 결승선 가장 먼저 통과하고 그리고 6번 5번 순이었습니다.
국산 5등급 1200m 경주 서울의 7경주 시작했습니다. 고른 출발 속에서 안쪽에서 앞서 나오는 말 2번 그린 비바체입니다. 이마신차 단독 선두로 초반 승기를 잡고 있는 2번 그린 비바체, 그러나 바깥쪽에서 거리차 좁혀 나오는 바깥쪽 외곽의 4마리입니다. 1번 원더풀 섀도우와 10번 마이센터, 그리고 4번 지르콘까지 안쪽에 있는 2번 그린 비바체를 넘어섭니다. 선두로 올라선 1번 원더풀 섀도우와 바깥쪽 10번 마이센터, 그리고 3위 한가운데 4번 지르콘, 그리고 그 뒤를 11번 에이펙스가 4위, 5위까지 처진 2번 그린 비바체입니다. 이렇게 5마리가 앞서 있습니다. 선두그룹 3마리로 추려졌습니다. 2, 3마신차 앞서는 선두그룹 10번 마이센터가 외곽으로, 안쪽에 1번 원더풀 섀도우, 4번 지르콘까지 3마리가 이제 4코너를 빠져나와서 직선주로를 향합니다. 선두 1번 원더풀 섀도우와 바깥쪽 10번 마이센터, 그리고 4번 지르콘까지 3마리가 앞서 있고 그 뒤를 쫓는 11번 에이펙스와 함께 9번 스프링워터와 3번 미르파워까지 6마리가 앞서 있습니다. 바깥쪽 선두 지키는 10번 마이센터와 그 뒤를 쫓는 외곽의 11번 에이펙스입니다. 바깥쪽 에이펙스가 결국 선두로 올라섰습니다. 종반 선두 11번 에이펙스, 안쪽 10번 마이센터 2위로 쳐졌습니다. 선두 단독 선두는 11번 에이펙스입니다. 10번 마이센터 2위, 그 뒤를 1번 원더풀 섀도우가 뒤따랐습니다. 국산 5등급 1200m 경주 서울의 8경주 시작했습니다. 바깥쪽 외곽의 9번 컴플리트 스텝, 그리고 안쪽 2, 3위는 1번 시대의 명작과 3번 글로벌 프라임이 뒤쫓고 있고, 외곽에 있던 10번 마파람이 안쪽 9번 컴플리트 스텝을 넘어서면서 바깥쪽 앞서 있습니다. 10번 마파람과 9번 컴플리트 스텝 두 마리가 이제 3코너를 먼저 진입하기 시작했고, 그 뒤 3위부터 5위까지 8번 미스터 퀄리티와 1번 시대의 명작, 5위는 3번 글로벌 프라임이 뒤쫓고 있습니다. 중하위권에는 6번 천운총과 4번 슈프림스타가 뒤따르고 있고 5번 피니스터킹이 가장 하위권에서 전개하고 있습니다. 선두 목차로 앞서 있는 9번 컴플리트 스텝, 바깥쪽 10번 마파람 두 마리가 이제 4코너에서 직선주로를 향하고 있습니다. 안쪽 9번 컴플리트 스텝과 바깥쪽 10번 마파람, 그리고 안쪽 자리 잡는 1번 시대의 명작과 3번 글로벌 프라임입니다. 9번 컴플리트 스텝과 바깥쪽과 안쪽에서 압박하는 세 마리의 말들입니다. 10번 마파람과 9번 컴플리트 스텝, 그리고 1번 시대의 명작까지 한가운데 거리차를 벌리기 시작하는 9번 컴플리트 스텝입니다. 아직까지 여유 있는 걸음으로 선두 지키고 있는 9번 컴플리트 스텝, 바깥쪽 안쪽 두 마리 2위 접전입니다. 9번 컴플리트 스텝과 안쪽 1번 시대의 명작, 바깥쪽 10번 마파람까지 9번, 10번, 1번 순이었습니다.
레츠런파크 서울 구경주 출발했습니다. 7번 드림케이 출발이 더디었습니다. 바깥쪽에서는 11번 헤이큐피드, 안쪽에서는 3번 파이널 축제 3연승 도전에 나서 있는 3번 파이널 축제가 경주 초반 좋은 움직임을 보여주고 바깥쪽에서는 11번 헤이큐피드입니다. 두 마리가 선두그룹, 그 뒤를 따르는 말은 다비드 기수와 맞추는 4번 블랙건입니다. 안쪽에서 약 목차 정도 앞서 있는 말이 3번 파이널 축제, 바깥쪽 인기마 11번 헤이큐피드가 2위로, 그 뒤를 4번 블랙건, 6번 아침동자, 9번 실버스타, 8번 파워풀 삭스, 2번 블랙루키 순으로 따릅니다. 3코너에 진입합니다. 선두는 3번 파이널 축제, 바깥쪽 11번 헤이큐피드 두 마리 순위 변동 없이 여전히 1, 2위 지켜가고 4번 블랙건과 6번 아침동자, 9번 실버스타, 8번 파워풀 삭스, 2번 블랙루키가 그 뒤를 따르고 있습니다. 바깥쪽에서 1번 글로벌 매직이 순위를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선두는 3번 파이널 축제 3연승 도전에 나서 있습니다. 바깥쪽 11번 헤이큐피드 2위로, 그 뒤를 6번 아침동자와 4번 블랙건이 따르면서 결승 직선주로 승부를 풀어갑니다. 앞서 있는 3번 파이널 축제를 바깥쪽 11번 헤이큐피드가 넘어섰습니다. 김용근 기수와 함께하는 11번 헤이큐피드가 선두, 안쪽에서는 3번 파이널 축제와 4번 블랙건, 바깥쪽에서는 6번 아침동자와 1번 글로벌 매직이 자리에 있습니다. 선두는 11번 헤이큐피드, 2위권과의 거리차 벌려나갑니다. 김용근 기수와 함께하는 11번 헤이큐피드가 선두, 바깥쪽에서는 6번 아침동자입니다. 안토니오 기수와 함께하는 6번 아침동자가 2위로, 11번 헤이큐피드, 6번 아침동자, 4번 블랙건이었습니다.
렛츠런파크 서울 10경주 출발했습니다. 1600m 승부입니다. 안쪽에서는 2번 원더풀 타이쿤, 3번 머스탱 파워, 바깥쪽에서는 5번 아르고스마일과 9번 아르고탑, 10번 엄페럴렐드가 좋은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중 앞서 나오기 시작하는 말은 9번 아르고탑입니다. 다비드 기수와 함께하는 9번 아르고탑 가장 앞서 있고 바깥쪽에서 10번 엄페럴렐드가 바짝 따라붙습니다. 두 마리 목차 이내의 접전, 9번 10번 두 마리 앞서 있고 그 뒤 인기마인 5번 아르고스마일 3위로, 2번 원더풀 타이쿤, 6번 불의 신화, 8번 희망챔프, 1번 나이나이 순으로 그 뒤를 따르는 가운데 7번 머니가락이 최하위권에 자리해 있습니다. 관람대 건너편 직선주로에서 3코너를 얼마 남겨두지 않은 시점 선두는 9번 아르고탑이 유지하고 있고 바깥쪽 10번 엄페럴렐드가 2위로, 그 뒤를 안쪽에서 5번 아르고스마일, 바깥쪽에서 6번 불의 신화 따르면서 9번 10번 5번 6번 2번 8번 순으로 3코너 들고 있습니다. 선두는 9번 아르고탑입니다. 변함없이 10번 엄페럴렐드 2위로 따릅니다. 두 마리 반마신 이내 접전, 그 뒤 안쪽에서 인기마인 5번 아르고스마일 3위로, 그 바깥쪽으로 6번 불의 신화 자리에 있고 2번 원더풀 타이쿤, 8번 희망챔프도 거리차 좁혀오면서 직선주로 진입했습니다. 안쪽에 있는 9번 아르고탑, 바깥쪽에서는 10번 엄페럴렐드와 5번 아르고스마일이 치고 나오고 있습니다. 5번 아르고스마일, 오수철 기수와 함께하는 5번 아르고스마일이 9번 아르고탑을 넘어섰습니다. 선두는 인기마인 5번 아르고스마일로 바뀌었습니다. 2위권과의 거리차 벌려나가는 5번 아르고스마일, 그 뒤를 9번 아르고탑과 6번 불의 신화, 그리고 안쪽에서 2번 원더풀 타이쿤, 외곽에서는 3번 머스탱 파워 등이 따릅니다. 선두 5번 아르고스마일 여유 있습니다. 5번 아르고스마일 가장 앞서 있고 그 뒤를 6번 불의 신화와 9번 아르고탑이 접전 펼치면서 결승선 통과했습니다.
혼합 4등급 1200m 경주 서울의 11경주 시작했습니다. 1번 한강 히어로와 바깥쪽 6번 큐피드 워리어 그리고 여기에 8번 울트라삭스까지 3마리가 앞서 있습니다. 그중에서 2마리 6번 큐피드 워리어와 8번 울트라삭스 그리고 외곽에서 치고 나오는 11번 피니스 서브까지 3마리가 선두그룹. 그 뒤 4위는 4번 랠리퀸, 그 뒤쪽 중위권을 형성하는 3마리 1번 한강 히어로와 5번 마이티킥 그리고 바깥쪽 7번 메디치 울프까지 앞서 있는 선두그룹 4마리와 함께 중위권의 3마리 이렇게 7마리가 이제 3코너에서 4코너로 이동하기 시작합니다. 선두 지키고 있는 반마신채 앞서 있는 6번 큐피드 워리어입니다. 8번 울트라삭스, 11번 피니스 서브 그리고 바깥쪽으로 자리 잡는 4번 랠리퀸까지 4마리가 이제 4코너를 돌아서 직선주로입니다. 안쪽 6번 큐피드 워리어와 바깥쪽 만만치 않은 걸음으로 3마리 그중에서 4번 랠리퀸이 바깥쪽 안쪽 6번 큐피드 워리어를 넘어서면서 바깥쪽 선두로 부상합니다. 11번 피닉스 서브와 함께 6번 큐피드 워리어까지 3마리가 한데 뭉친 채로 그중에서 4번 랠리퀸과 11번 피닉스 서브 외곽에서 올라오는 말 2마리 말들입니다. 10번 악동아르구와 함께 외곽에 2마리 9번 아마존 킹까지 10번 악동아르구가 안쪽 11번 피닉스 서브를 넘어섰습니다. 10번 악동아르구가 앞섰고 그 뒤 바깥쪽 2마리 1번 한강히어로와 9번 아마존 킹까지.
1800m 혼합 4등급 서울의 12경주 출발했습니다. 안쪽에 1번 어메이징 위즈와 한가운데 6번 어나더 레벨 두 마리가 출발이 좋았고 바깥쪽에서 좁혀나오는 9번 슈퍼 액톤입니다. 1번 어메이징 위즈와 한가운데 6번 어나더 레벨, 바깥쪽 9번 슈퍼 액톤 세 마리가 먼저 선두그룹 형성하고 뒷선의 안쪽 5번 스피디 루키와 바깥쪽에서 따라가는 10번 돌격 앞으로입니다. 선두는 계속해서 안쪽 1번 어메이징 위즈가 지켜나가고 바깥쪽 6번 어나더 레벨이 반마신차 좁혀냅니다. 3마신 뒤에서 5번 스피디 루키와 9번 슈퍼 액톤이 3, 4위로, 10번 돌격 앞으로가 5위로 따라가는 가운데 7번 베링맨은 단독 6위로 달리고 있습니다. 8번 빛나는 질주가 중하위권을 이끌고 있습니다. 3번 감곡 선샤인과 4번 기쁨 환호, 최하위 그룹에는 2번 킹 심바와 바깥쪽 11번 바디스타입니다. 1번 어메이징 위즈 안쪽에서 계속된 선두입니다. 6번 어나더 레벨이 계속된 2위 자리 지켜내고 있고 뒤쪽에서 5번 스피디 루키와 9번 슈퍼 액톤이 3, 4위 자리를 지켜내면서 순위 변동 없이 뒷직선주로 종반을 다가서고 있습니다. 1번 어메이징 위즈와 이용호 기수가 안정적인 선두, 바깥쪽 6번 어나더 레벨과 김하현 기수가 안정적인 2위 자리 지켜내고 있고 바깥쪽 9번 슈퍼 액톤과 안쪽 5번 스피디 루키 역시 3, 4위 여전히 유지하고 있습니다. 10번 돌격 앞으로와 7번 베링맨이 뒷선에서 5, 6위권 달리는 가운데 1번 어메이징 위즈와 6번 어나더 레벨 두 마리가 어깨를 나란히 하기 시작했고 뒷선의 3, 4위권 말들도 격차가 좁혀지고 있습니다. 5번 스피디 루키와 9번 슈퍼 액톤까지 네 마리가 한때 뭉쳐지면서 4코너를 선회해 직선주로입니다. 1번 어메이징 위즈 조금씩 걸음이 무뎌지는 듯 6번 어나더 레벨이 역전을 도모하고 안쪽에서는 5번 스피디 루키도 힘을 내고 있습니다. 바깥쪽에는 9번 슈퍼 액톤까지 이때 추입을 시도하는 7번 베링맨이 바깥쪽에서 치고 나오고 가장 외곽에서는 11번 바디스타가 힘을 내고 있습니다. 선두는 5번 스피디 루키로 바뀌었습니다. 5번 스피디 루키가 안쪽에서 선두 자리 지켜내고 있고 바깥쪽 7번 베링맨의 걸음이 탄력적입니다. 5번 7번 두 마리 순입니다. 5번 7번 그뒤 9번 슈퍼 액톤까지. 1등급 말들의 1800m 승부 서울의 13경주 출발했습니다. 고른 출발 속에 안쪽에 근소하게 앞서 나오는 1번 포에버드림과 3번 컴플리트 밸류, 3번 컴플리트 밸류가 먼저 1마신차 따라나면서 안쪽 선행을 노립니다. 바깥쪽 좁혀 나오는 6번 흑전사와 9번 별나라 신사, 4번 카빙크로스까지 선두그룹 형성해 나오는 가운데 3번 컴플리트 밸류와의 격차를 4번 카빙크로스가 좁혀내고 있습니다. 목차까지 좁혀내는 두 마리 거리차, 안쪽에는 2번 백색광채, 바깥쪽에는 6번 흑전사가 3, 4위권 형성해 있고 5위로는 바깥쪽 9번 별나라 신사입니다. 안쪽 1번 포에버드림과 5번 더건프, 바깥쪽에 7번 슈퍼삭스까지 등장하는 가운데 선두는 3번 컴플리트 밸류가 4분의 3마신차 앞서 있습니다. 4번 카빙크로스가 2위로 바깥쪽 7번 슈퍼삭스가 이때 3위까지 도약해 있고 6번 흑전사와 안쪽에 2번 백색광채, 바깥쪽에는 5번 더건프입니다. 하위 그룹에는 9번 별나라 신사와 10번 릴 패트론, 안쪽에 1번 포에버드림과 8번 마이티수까지 선두부터 끝까지의 거리차 한데 뭉쳐 있습니다. 크지 않은 채로 경주 이끌고 있는 3번 컴플리트 밸류입니다. 3번 컴플리트 밸류 계속된 선두 반마신차 지켜나가고 4번 카빙크로스와 바깥쪽 7번 슈퍼삭스까지 세 마리가 격차가 점점 좁혀지고 있습니다. 바깥쪽에는 5번 더건프와 안쪽에 6번 흑전사, 한가운데 10번 릴 패트론까지 모습 보인 가운데 3번 컴플리트 밸류와의 격차를 반마신까지 좁혀내는 7번 슈퍼삭스가 2위까지 올라서 있고 바깥쪽에 5번 더건프가 3위권 올라서 있습니다. 3번 컴플리트 밸류 안쪽에서 선두 지켜낸 채로 4코너 돌아 직선주로 아직까지 단독 선두 지켜내고 있는 3번 컴플리트 밸류와 격차가 좁혀지는 7번 슈퍼삭스, 바깥쪽에는 5번 더건프입니다. 5번 더건프와 송재철 기수가 바깥쪽 선두로 부상해 나옵니다. 안쪽에서 버텨보는 3번 컴플리트 밸류, 그러나 5번 더건프가 선두 굳히게 나서면서 1마신 이상 벌려내고 있습니다. 5번 더건프와 송재철 기수가 단독 선두, 3번 컴플리트 밸류 2위로 밀려났고 10번 릴 패트론이 3위였습니다. 5번, 3번, 10번 세 마리가 앞섰습니다.
게이트 열렸습니다. 렛츠런파크 서울 14경주 1200m 국내산 3등급 말들의 승부. 안쪽에 인기마 1번 라운더골드 게이트 열리자마자 치고 나옵니다. 임기원 기수와 1번 라운더골드 좋은 움직임. 바깥쪽에서는 6번 썬드래곤이 따라붙으면서 1번 6번 두 마리 앞서 있고 2번 국대클래스, 3번 터프맨, 4번 그레이트 썬더, 8번 BJ 스톰이 선입권의 자리에 있고 그 뒤를 5번 거센돌풍, 7번 최강퀸, 9번 와일드삭스, 10번 스프링꿈이 하위 그룹 형성해 있습니다. 선두부터 하위권까지 팽팽하게 뭉쳐 있습니다. 북선주로 안쪽을 차지하고 있는 말 1번 라운더골드, 바깥쪽은 6번 썬드래곤, 1번 6번 두 마리 1마신 이내 접전, 그 뒤를 2번 국대클래스, 3번 터프맨, 8번 BJ 스톰 따르면서 4코너 돌아 직선주로로 진입합니다. 임기원 기수와 1번 라운더골드 경주 초반부터 선두 유지하고 있습니다. 바깥쪽에서는 6번 썬드래곤, 안쪽을 노리는 2번 국대클래스, 1번 6번 2번 세 마리 앞서 있고 그 뒤 3번 터프맨과 8번 BJ스톰, 4번 그레이트 썬더가 따릅니다. 선두 싸움은 1번 라운더골드와 바깥쪽 6번 썬드래곤입니다. 바깥쪽에서 힘을 내는 6번 썬드래곤, 안쪽에서 버티는 1번 라운더골드, 6번 1번 두 마리 중에 6번 썬드래곤이 앞서 나오기 시작하고 안쪽에서 1번 라운더골드입니다. 6번 썬드래곤, 1번 라운더골드, 2번 국대클래스였습니다.
1400m 혼합 3등급 서울의 15경주 출발했습니다. 2번 KN 스케치는 출발이 늦었고 1번 다프네가 안쪽에서 좋은 자리를 공략합니다. 바깥쪽 5번 그레이스 퀸과 6번 뉴청파, 외곽에는 9번 천지광풍과 8번 썬더타임까지 가세하면서 선두그룹 5마리가 한데 뭉쳐 있습니다. 1번 다프네를 바깥쪽에서 넘어서는 8번 썬더타임입니다. 8번 썬더타임이 목차로 앞서 있고 안쪽에 1번 다프네가 2위로, 5번 그레이스 퀸이 한가운데 3위권, 9번 천지광풍이 바깥쪽 4위입니다. 5위로는 6번 뉴청파, 안쪽에는 3번 원더풀 키티가 6위권 달리고 있고 11번 리마커블도 7위로 따라갑니다. 8번 썬더타임과 김태희 기수가 1과 2분의 1마신차 벌리면서 단독 선두 안쪽 자리를 잡았습니다.
1번 다프네와 임기원 기수가 3위까지 밀려나고 바깥쪽 5번 그레이스 퀸과 이용호 기수가 바깥쪽에서 2, 3위권 계속해서 다프네와 어깨를 나란히 하는 가운데 8번 썬더타임이 계속된 선두 이끌면서 1마신차까지 좁혀내는 1번 다프네입니다. 8번, 1번 두 마리가 먼저 4코너를 선회 직선주로 바라봅니다. 8번 썬더타임과 김태희 기수가 안쪽에서 버팁니다만 1번 다프네와 임기원 기수가 추격하고 있습니다. 안쪽에는 6번 뉴청파, 바깥쪽에는 9번 천지광풍이 추격하는 가운데 8번 썬더타임과 김태희 기수가 아직까지 반마신차 버팁니다만 1번 다프네와 임기원 기수 만만치 않습니다. 그러나 다시 한번 힘을 내는 8번 썬더타임과 김태희 기수 안쪽에서 선두 버텨내고 있고 1번 다프네와 임기원 기수 2위로 밀려납니다. 격차 벌려내면서 8번 썬더타임과 김태희 기수 선두 굳히게 나섰습니다. 8번 썬더타임과 1번 다프네, 3번 원더풀 키티까지.